전화를 하셨습니다. 이 전화통화로 그동안의 화남과 분노와 서러움이 눈 녹듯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가슴 깊은 곳에 깊숙이 베인 상처를 스스로 묵묵히 덮어야 했던 사람들. 혹자는 의례적인 축하 인사라고 하지만 선거 기간 내내, 아니 지금까지도 비아냥거리며 사과 한마디 없는 같은 편이라 여긴 사람들에 대해 권력기관 개혁 문제에 있어 열린민주당의 중요성과 국회에서의 막중한 역할이 있음을 암시하는 전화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열린민주당 후보들과 함께 뛰고 울어준 당원 및 지지자분들에게 전하는 따뜻한 격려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열린민주당 최강욱 당대표에게 취임 축하 전화를 약 7분여간 하셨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선거기간 겪었을 노고를 위로하고 최 대표로부터 열린민주당의 정책 방향에 대해 간략한 설명을 들은 후 정책에는 우선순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권력기관 개혁 문제는 국회에서 통과된 법안의 실질적 구현과 남아있는 입법과제의 완수를 함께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열린민주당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총선 과정에서 동고동락한 열린민주당 후보들과 당원들께 격려와 안부 인사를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서로 위하면서 협력하는 과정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소수정당 입장에서는 국회 내에서 다른 정당과의 협력이 중요할 것입니다. 소통을 위해 적극적인 노력을 당부드립니다. 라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이에 최강욱 당대표는 국민들께 등대 정당이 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소통과 협력에 주저하지 않겠습니다. 특히 민주당이 집권여당으로서 가진 막중한 책임을 잘 알고 있으며 혹시라도 민주당이 놓칠 수 있는 부분을 잘 메꾸고 국민들께 알리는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빠른 시일 내에 편하게 같이 식사라도 할 수 있는 기회를 갖자 라며 통화를 마무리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는 깊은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열린공감TV에서 유시민이 그리운 이유라는 지난 영상 메시지에 그를 등대에 비유하며 마무리한 적이 있습니다. 등대란 당론주의에 빠지는 우를 범하지 않고 넓고 큰 진보의 바다에서 빛과 길 안내자의 역할을 의미합니다. 이제 열린민주당이 등대정당으로서의 막중한 사명으로 대한민국 정치를 바르게 이끄는 간절하고 강한 빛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닻을 올리고 돛을 펼치며 위대한 항해를 시작합니다. 민주주의의 큰 바다를 향해 거침없이 나아가겠습니다.